안녕하세요. 2시간 빠른 뉴스입니다. 우리나라의 중국 수출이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코트라 무역관에 따르면 한국이 중국에 수출한 물품의 액수는 약 250조 가량으로 2021년 대비 20% 이상 증가하며 역대 최대 규모라고 합니다. 상세한 보도는 서채원 기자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채원 기자입니다. 이번에 중국 수출 규모가 250조를 넘은 것은 3년 만인데요. 게다가 개별 품목으로 1,000만 달러 이상 판매된 물품은 총 61개로 전년도 59개보다 2개 증가하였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그럼 중국의 수출을 견인한 효자 품목은 어떤 게 있을까요?
첫 번째는 한국산 기초 화장품입니다. K-뷰티는 K-드라마 붐을 타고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는 우리나라 수출 효자 품목인데요. 그중 마스크팩과 피부보호 제품, 색조 화장품이 가장 인기입니다. 과거 코로나 전에는 명동에 한국 사람들이 발 붙일 곳도 없을 정도로 중국 관광객들이 많았는데요. 그들이 가방 한가득 한국산 화장품을 구매하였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때문에 국내 관광이 막힌 덕분에 구매가 어려웠었는데요. 국내 업체들이 직접 중국에 건너가 판매망을 전개하였고 이제 성과가 나타난 거지요. 중국 현지에서 현지 브랜드 화장품도 약진을 하고 있지만 이 제품들은 사실 한국 공장에서 생산되어 중국 브랜드만 붙인 한국 제품이라고 볼 수 있죠. 한국콜마는 2018년에 중국 장수성에 중국 최대 규모의 화장품 생산 공장을 설립하고 코스맥스 역시 2017년 상하이에 제2공장을 준공하고 중국 ODM 시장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콜마 중국법인은 전년 대비 매출액이 62% 증가하였으며 코스맥스 중국법인은 매출액 1,800억으로 38%, 순이익은 200억을 달성했습니다. 특히 상해법인은 56% 증가했다고 하네요. 중국 정부는 지난 2021년부터 30년 만에 신화장품 감독관리 조례를 시행했는데요. 그동안 중국에서 난립했던 짝퉁, 저품질의 화장품들을 없애기 위해서 신제품 등록 기준을 까다롭게 변경했습니다. 이에 등록 기준을 충족하여 상품을 제작할 수 있는 곳은 몇 군데 되지 않는데 그중 한 곳이 한국콜마와 코스맥스라고 합니다. 글로벌 ODM 시장에서 각각 1위와 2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각종 식품들인데요. 그중 라면의 판매액이 매우 높습니다. 면이나라라는 중국답게 라면의 소비량도 어마어마한데요. 중국 내에서도 유명한 제품은 많지만 역시 한국산 유명 라면은 따라올 수 없습니다. 중국 라면은 단가를 낮추기 위해 저품질의 밀가루를 사용하거나 스프도 엉망이고 영양분도 고르지 않아서 먹어도 배는 부르지만 실제 영양소 섭취는 어려운데요. 대한민국 라면은 면역력을 높여주는 비타민 B2를 추가하고 고품질의 밀가루와 수십 년 동안 연구된 스프를 사용하는데요. 특히 라면에 들어있는 비타민 B2는 리보플라빈이라고 불리는데 몸에서 합성되거나 저장되지 않기에 반드시 음식을 통해서 섭취해야 하며 피로 회복과 에너지 생성에 도움을 주는 영양소입니다. 이러한 내용이 중국 사람들에게 알려지자 몸에 좋은 한국 라면이라면서 인기를 끌고 있고 한국에서 만들어지는 각양각색의 특색 있는 라면들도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몇몇 제품은 매장에 들어오자마자 판매되는 품귀 현상을 겪고 있다고 하네요.
세 번째는 한국산 각종 생활용품입니다. 우리가 흔히 사용하고 있는 치약이나 손세정제, 생리대, 기저귀 등은 프리미엄 제품군에 분류되어 엄청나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일단 깨끗하고 안전하다는 게 인기의 이유인데요. 사람이 직접 닦는 의약외품으로 분류되다 보니 가격이 조금 비싸더라도 상품성이 월등히 뛰어난 한국 제품을 찾는다는 게 이유입니다. 한번 써보면 앞으로는 중국 자국 내 물품을 절대 못 쓴다고 이야기하는 현지인들이 대부분입니다. 네 번째는 조금 특이합니다. 시트커버와 장식용 액자인데요. 시트커버는 대한민국의 점유율이 90%에 육박하는 효자 품목인데요. 장식용 액자의 경우 아직 갈 길은 멀지만 작년 대비 700% 이상 상승하여 매우 고무적입니다. 아란 한국 제품의 강점으로는 고품질과 합리적인 가격, 독창성을 지목하였는데요. 2013년 설문 결과와 2021년 설문 결과를 비교한 결과 품질과 가격 외에도 세련된 디자인을 한국 제품의 이미지로 지목한 바이어의 비중이 매우 증가하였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제품은 우수한 품질, 친환경, 세련되고 사용하는 사람을 배려하는 디자인 등으로 중국에서 없어서 못 파는 제품으로 인정을 받지만 프랑스나 일본 같이 오랫동안 고급화 전략을 추구해온 곳보다는 브랜드 파워가 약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2021년 대한민국의 브랜드 가치는 100개국 중 10위로 나타났는데요. 하지만 2018년 이후 계속 10위권을 답보하고 있으며 한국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 비중도 하락하다가 최근 간신히 80%를 회복하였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이에 대해서 대처해야 할 방안이 있을까요?
국가 브랜드 관리를 위한 범정부 차원의 지속적으로 일원화된 조직이 필요합니다. 정부 정권 교체와 무관하게 일관된 정책을 추진할 수 있는 국가 브랜드 조직이 절실합니다. 그리고 국내 기업들은 해외 바이어를 지속적으로 관찰하고 수출이 성공하더라도 일회성으로 그치지 않고 지속적인 파트너십 유지를 위해 사후 관리에 더욱 힘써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대한민국은 불편하고 모자란 부분에 대해서는 즉각적으로 수정하고 고치는 나라이니 그 내용들 금방 반영되어 더욱 발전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서채원 기자님, 오늘 소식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청취해주신 분들 모두 오늘 하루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